이렇게 뿌려가지고
네.
재미있다.
들어서
네, 이렇게 계속 뿌려야죠.
제가 뿌릴까요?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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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할게요.
저는 아까 이 뒤에 쪽에가 사실 더 걱정이, 속안의 쪽에가 이 탈색된 게 있어서 그게 걱정이 됐는데, 여, 여, 옆에가 말썽을 일으네.
이게 흡수해요, 원장님? 어.
그죠?
응.
그러니까 지금 시간 이십오 분 됐단 말이죠.
음.
여, 여, 여기는 지금 다 이미 끝나서 이렇게 안, 이렇게 빗질해서 안 늘어나면 과연 아니잖아. 그죠? 과연 아니면 걱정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오 분 지났어. 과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얘는 제가 알칼리를 쓴 게 아니라 산성하고 섞어놨기 때문에 얘는 이제 머리 망가질 일 없어요.
이거 하고 이거 피피티 뿌리.
저 놔둬도 그냥.
아니, 원장님한테 물어봐요.
이거 피피티.
네.
네, 네.
피에이치 뿌리고 또 뿌려요?
피에이치 밸런스? 아, 피피티 뿌려주세요.
네.
세, 생각보다 너무 빨리
아니, 뭐 또 뿌려요?
어, 피피티 뿌려.
먹었어.
내가 그때 원장님.
끝에까지도 다 살아있어. 그러면 얘는 이제 우리도 저거 뿌리면 돼.
네. 한 손으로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엄청나게.
미쳐. 한 손으로 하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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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넣어달라 그래.
한쪽만 하면.
가, 가겠습니다.
언니 약 걷어내요?
걷어내요. 그래도 밑에 수건 하나 대줘요. 목으로,
네.
네.
목으로 들어가게.
네.
쇠수건 하나만 주세요.
다 먹었네.
다 먹었어요?
어, 이쪽은 아직 안 뿌렸는데?
다 먹었어.
배고팠나봐.
그러니까요. 얼마나 배고팠겠어요.
밥 좀 먹여줘.
밥 줘, 밥 주고 돈 주고 그랬는데도 애들이 <laughs> 배고파하는 거 아니에요.
한참 클 땐가 보다.
<laughs> 그러니까 성장기 어린이에요.
<laughs> 어허, 몸도 튼튼, 마음 튼튼. 네?
없다.
이거 저도 희석이에요?
네, 다 희석액이에요.
네, 다 씻어.
어, 어.
이제 닦아요, 약? 더 냅둬요?
뭘 닦아요? 냅두세요. 오 분 있다가 머리 감으세요.
네. 안 터졌다, 이거. 네? 안 터졌다.
좀만 더 뿌려요?
원장님, 뭐, 원장님 뭐 손 씻어. 그냥 뿌-, 뿌리는 김에 그냥 같이 뿌리지.
원장님 할 때마다 가서 손 씻어.
네?
그리고 또 묻히고.
또 뿌려요?
뿌리는 김에 여기도 뿌려. 아니, 이제 안, 여기는 다, 아, 이제 손 아프구나. 아, 다른, 다른 분 붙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뿌릴게요. 이왕 손 맞췄으니까. 뿌려드려요?
네.
피피티도 뿌려야 되잖아.
네, 이분, 이분은 다 해야 돼.
음, 닦아야
어, 내가 딱 우, 우, 우지했길래 여기만 갔디야. 어?
고데기 했나봐, 고데기.
고데기, 고데기? 아니, 고데기 했다고 이렇게 가진 않을 거예요.
탈색하고 뭐 많이 했대요.
재밌는 게, 다른 데는 다 똑같이 했을 거 아니야. 어우, 어우, 이분 어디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바닥에 있어갖고 잘 안 뿌려져요.
아우, 어, 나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어, 예, 예.
아우.
저도 <laughs> 목에 다 들어가요.
아, 나 저렇게 뿌리는 거 너무, 너무 싫어.
조금, 예, 조금 있다가. 이거 더 없나요? 밑에 와갖고 너무 힘들어요.
음, 음. 다른 데는 다, 전부 다 다 괜찮아.
저거 뿌려야 돼요, 원장님. 여기 내가 아까 많이 뿌렸어요.
딱 여기만 그래, 여기만.
원장님 사투가 안 뿌려.
처음에 약 발랐을 때 여기가 갔잖아.
아니, 아, 이거 아직 저거 뿌리고
여기만 그래, 여기만.
아,
제가 뿌려줄게요.
응.
예.
이십 분 땡 하고 가서 하는 건데. 온수.
맥주, 맥주, 맥주 많이 말아, 소맥 많이 말아 보셨어요?
그러니까.
저거 드릴게요, 원장님.
<laughs> 휴지 날려야 되는데.
<laughs>
소맥은 한 번도 안 해봤.
어디 가서 진짜 술 잘 마셔.
여기는, 여기는 우리 손님은 미용하는 친구 있다 그랬죠? 예? 미용하는 친구한테 어디서 신데렐라를 구해오라 그래요. 내가 그거는 여기는 여기만 해요. 여기만. 여기만. 딴 데는 다 괜찮은데 요, 여기만 제일 손상이 많은 데니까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 내가, 내가 갖고 왔으면 땡기기 전에 여기만 발랐을 텐데 난 안 갖고 왔거든.
다 해드려요?
네. 그거 아프죠, 원장님.
응?
힘들면 내가 할게.
아니요.
이거 하다 보면 막 손에 쥐 나갖고 막.
근데 펌프가 잘 안 되나 봐, 원장님.
저는 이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 바닥에 찐덕찐덕 막 이렇게 막 다 닦아.
저도 다 닦아요.
그러다가 막 이제 커트하다 보면 이, 이 찐덕찐덕한 밑바닥에, 어?
머리 깎아라.
머리카락 다 달라붙어 쑥 가다 보면 스케치 쭉 하잖아.
저 오늘 매직 했거든요, 저거 기본으로. 완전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 얘, 얘가, 얘가, 얘가 유전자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왜요?
저거 원장님 뿌릴 거면 항상 가까이 갖다 대요.
응.
내 손 받쳐서. 그렇지. 그렇게 뿌리죠. 그래서 흘려도 여기로 흘려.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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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한 번만 뿌려.
앞머리 발라요. 앞머리 뿌려주세요.
앞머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 이거 말고 걸레는 없어요?
이거 샴푸 할까요?
빗으로 닦게? 네, 그분 하세요.
네.
다 풀어졌잖아, 그분은.
빗어요?
원장님, 빗질할 때 그렇게 빗질하는 거 아니고 항상 테스트 볼 때 아까 약 바르듯이, 그렇지.
네.
비, 빗어드려요?
아니, 아니, 빗질 안 해도 돼.
이거 왜 저 주셨어요? <laughs>
어, 그래, 없어요. 아니, 이게, 이게. 그냥, 그냥.
네?
그렇지,
어차피 내일
그렇지. 좀 이따가 이거 끈적끈적 해갖고 쭉, 쭉.
원장님 먼저 가서 세, 세척 먼저
말리기 전에 닦겠다.
그럼.
하세요.
이따 다 하고 닦고 한 번 더 닦고.
샴푸 여기 두 개 아니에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처, 처음에 그걸 안 넣은 게, 이, 여기 넣었으면 이 머리 괜찮았을 텐데.
리커버리요?
리커버리를. 예.
그게 진짜 신기해 묘약이에요.
이해하죠?
그거는 피에이치가 몇이에요?
이, 이 점은 일, 일 점이요.
네. 네.
아, 일 점 오.
강산성이요. 그럼 뭐, 그, 뭐 우리 뭐, 뭐 파마 하려고 그러면 뭐, 뭐 커트포가 뭐 가서 파마 뽑았고, 그 다음에 뭐 오면은 핀셋 없고, 아니면 또 뭐 앞가리기 가지고 뭐 페이스캡 없고, 뭐 도대체 이게. 그래서 지금 미용실을 아예 그냥 다 때려 부셔갖고 옆에다가 탁탁탁탁 눈 딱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니까 지금 혼자 아주 별의별 생각 다 해요. 버버리? 리커버리.
리커버리요?
예.
희석한 거죠.
예. 제가 머리 녹여갖고 테스트를 다 봤는데 얘가 제일 세더라고요.
응.
pH 밸런스하고 뭐하고 다 한 거에다가 똑같이 딱 해서 샴푸실에가 물이 딱 닿으니까 나머지는 다 쭉쭉쭉쭉 우는데 얘만 안 울더라고요.
네. 리커버리요?
예.
아.
그러니까 과연화 됐을 때, 물, 과연화가 바로 과연화가 되면 어느 정도 되거든요. 난 다른 데는 전혀 신경도 안 쓰잖아요. 왜? 다른 데는 신경 쓸 게 없는데 얘는 약 바르고 나서 일, 이 분 만에 확 갔단 말이죠. 어? 갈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만 신경 쓰고 있는 거예요. 걔네들은 사실 거의 갈 일이 별로 없어요.
얘네들은 다시 이 정도면은 진짜 제자리에 돌아오는 거네. 힘있고 올라오는.
그럼요. 금방 다 올라와요.
힘있게 올라오는.
그러니까 약, 약, 그러니까 약, 아까 원장님처럼 곱슬머리도 약 전체 다 바르고, 그 다음에 빗질로 갈라진 부분 짝짝짝 하다 보면, 아, 얘가 어느 정도 펴진다.
그대로 있어. 늘어나는 거야. 응.
그럼 열처리 필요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렇게 빗질 해보는데 처음에 그 모발이랑 그대로 있어. 그럼 열처리 가요.
음.
선생님, 그런데요.
네.
탈색모는 잘 절대 이렇게 안 나와.
제가 이거 리커버리는 잘 모르고 예전에 교육받을 때 과연화가 되면 구연산을 쓰라고 하신 게 있었거든요.
자, 구연산이 뭐예요? 강산성이잖아요.
항상.
예. 근데 구연산이, 구연산이 강산성인데 걔가 이제 우리, 제가 지난번에도 지금 얘기를 했는데 pH 밸런스라는 거는 웬만한 제품에는 이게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 전자가 있다 그랬어. 알칼리 제거를 하는 기능이 있는 거. 구연산은 뭐 하는 거예요? 결국은 산만 떨어뜨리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 지난번에 어떤 분 그러셨잖아요.
흘러요? 아, 가운데?
저기 갔다 왔다고.
가운데 안쪽에.
거기 떼어버리게.
응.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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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 이거 저 나가는 거니까, 어?
조금 있다가. 끌까요?
네네. 들어가는 거를 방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할 수 있는 처음에 방어 역할을 다 한 거예요. 기존에 지금까지 나와 있는, 기존에 나와 있는 제가 뭐 아미노산 트리트먼트도 했고, 여기다 경화제도 뿌렸고, 경화제 뿌려갖고 지금 나 맛 가는 분 처음 본 거예요.
맞아.
경화제 쓰면, 아니, 저 쓰면서 처음 봤어.
이발 리커버리를 안 했잖아.
그, 아니, recover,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리커, 리커, 리커버리를 해도 갔을 거예요.
리커버리를 해도 갔을 것 같아. 응, 제조 쟤는.
왜? 이, 이, 이 정도 만약에 모발이었다면 제가 여기다가 리커버리하고 기존에 우리가 쓰는 산성펌제 조제해 놓은 거하고 거의 일 대일 정도 들어가요. 일 대일 들어가면 어디가 안, 안, 곱슬이 안 펴져요. 곱슬은 리커버리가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만 들어가면 곱슬 안 펴집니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저도 손님도 그냥 내가 연습한다고 일 대일 딱 해서 했더니 곱슬 안 펴지더라고요. 세팅 디지털 다 잘 나와.
이쪽 잡아주니까.
다 되는데 곱슬이 안 펴져서 이게 새로운 약이 들어오면 자꾸 시도를 하다 보면 어떤 머리는 되는데 어떤 머리는 안 되는 게 나와. 그러면 아, 그런 머리는 양을 딴 걸 뭔가 믹스를 내가 조제 비율을 달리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셔야 돼요. 안, 왜 안 되지? 간단하게 생각하자는 얘기죠. 파마가 안 됐어. 뭐가 안 된 거야? 연화 안 된 거잖아. 근데 파마인데 머리가 녹았어. 파마약 발랐는데 과연하잖아. 근데 어디는 괜찮고 어디는 안 괜찮고 그러면 아, 다른 데보다 그 부분이 손상이 유난히 심했구나 라고 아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에? 똑같은 탈색약을 발라도 어디가 더 많이 상한, 머리 상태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 뭐 그건, 그거는 이제 그 다음에 후처리로 가야 되는 거예요. 발랐는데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거기는 다른데 연화를 똑같이 봐야 되니까 그 부분을 뭔가 처리를 해서, 지금 우리가 H, 쉽게 말해서 pH 밸런스하고 단백질하고 다 뿌렸잖아요. 이 안에 환원제는 아직도 살아있어요. 겉, 겉에 알칼리만 지금 제거된 것 뿐인 거예요. 근데 이, 진짜 이런 머리 하는데 너무 힘들다.
여기다가 펌제 희석한 거에다가 피에이치 원액을 써도 돼요. P, 피에이치 원액을 쓰는 이유는 뭘까?
어, 더.
알칼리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원액을 쓰면요, 얘가 파, 파마약에다가 한번 나중에 원액 있으면 갖다 써보세요. 뚝뚝뚝뚝 떨어져요. 근데 그냥 손상머리는 쓸 수 있어. 곱슬머리가 안 펴줘. 미시는 화, 사람 죽어나는 거잖아요. 그 지금 우리 고객님은 곱슬을 폈으면 하는 게 먼저잖아. 나머지 다 괜찮아. 여기만 지금 문제가 된 거지. 그러면 아, 이거는 내가 안전하게 쓴 약으로도 문제가 됐어. 그러면 이거는 그 다음 버전으로 뭔가 다른 걸 찾아야 된다. 이, 제가 이렇게 써갖고 이렇게 가는 머리는 지금 한 일 년 만에 보는 거예요. 그만큼 손상도가 심하다는 얘기예요. 다른 데는 손상도가 다 괜찮은데 얘만 심한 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친구한테 그거만 해갖고 야, 여기만 해줘. 어, 딴 거 할 거 없어. 그, 여기만 딱 요만큼 해갖고 귀 뒤에 해갖고 요거만 딱 해주면 돼. 어. 몇 센치야? 딱 한 십 센티미터, 그죠? 한 십오 센티미터 요 정도? 그거만 해주면 이제 다 끝나는 거죠, 이거는.
근데 일부러 고기, 고기만 이렇게 잘라줬네.
<laughs> 아이고, 상한 분들이요, 머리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자르면 안 돼.
노발란스. 절대 또 안 잘라요.
그죠? 어. 머리는 나우 생명이 자르지 말지어다. 응.
토스는 아니고 절대 아니, 절대 안 잘라.
아니, 짜, 자르라 그러지 마. 돈 안 되니까 자꾸 와서 뭐 하라고 시켜야지 돈이 되지요. 왜 돈을 자꾸 버려? 바닥에다가 쓰레기통에 버리지 말고. 오래 하셔야 돼.
샴푸만 해주시면, 해드리면 돼요.
아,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해야지.
응, 트리트먼트.
원장님 트리트먼트 하신 거 없어요?
아니, 어디 있겠죠? 설마.
우리 샵, 우리 샤프실에서는 아무것도 안 써요.
어, 그래요?
에이치 원 아무것도 없네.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샤프실에서는 아무것도 안 써요.
아, 내가 원장님 드린
저기서 저기서 케어에서 줘.
샴푸밖에 안 써요?
샴푸 아니, 이거, 이거 하시면
잠깐만요. 이거 크리어리티.
엘피피 아무거나 있으면 되지 뭐.
이거 크리어리티.
그럼 왜 샵마다 틀린 거야? 어. 정답은 없는 거예요. 결과만 좋으면 돼. 그러지요? 어.
상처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뭘 정치를 해?
아니.
띠리리리리.
근데 원장님 말씀 자꾸 듣다 보면 살짝 겁이 나요. 아, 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럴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이 부분 어떻게 보고 이 부분 어떻게 보고
싹 치울까요?
응?
이 부분 어떻게 보고 이 부분 어떻게 보고 그게 말로 듣잖아요. 그러면 그런데 막 그리다 보면 겁이 나요.
아니, 정, 아, 이게 뚜껑이 어디 갔지? 어, 정리해놓지 않으면 겁나요. 여기 있네. 근데 가, 이거 하면 간단, 이거밖에 없어요. 간단해요. 아니면 그냥 쓰면 되잖아.
음.
그쵸? 그냥 쓰면